나, 내 이름은 이대리. 좋은 아침은 개뿔. 매일 출근 시간은 힘들지만 요즘 따라 더 힘들다. 왜냐고? 어제부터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기 때문이다. 열여섯 시간 공복을 유지해야 해서 어제 오후 일곱 시 이후로 먹지를 못했다. 어? 드디어 오늘의 식사 시간! 우선 단백질부터 챙겨야지. 냠냠냠냠. 그리고 유산균으로 장 건강까지. 냠냠냠냠. 그리고 홍삼으로 면역력까지 챙겨줘야지. 냠냠냠냠. 아, 또 석류 젤리로 콜라겐까지 놓칠 수 없지. 냠냠냠냠. 마지막으로 초콜릿까지. 냠냠냠냠. 아! 라이프에즈 계란까지 속전속결. 맛있다. 아, 살 것 같다. 이제야 뭐가 좀 보이네. 다들 출근들은 잘 했구만. 심심한데 사냥감 없나? 아, 저놈이다. 오케이. 어이, 빡대리, 뭐하나? 아, 할 일 없으면 나랑 카페나 좀 가지?
어딜? 아, 어딜 가, 나 바빠 안 돼.
아니, 우리 저번에 미팅 건 그거 디벨롭 해야지.
아, 그 미팅?
응.
알지, 알지. 갑시다.
아, 이 새끼 바쁘다면서 눈치 없이. 뭐야, 피파질이나 하고 있었냐? 야, 나 요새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살 좀 빠진 거 같냐?
다이어트? 전혀 모르겠는데? 야, 그거 아무나 하는 줄 아냐?
야, 그 아무나가 내다. 요새 얼마나 빡시게 하는데 피골이 상접 중이라고. 간헐적 단식 때문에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있는데 요새.
야, 그러면 우리 팀장님이 요새 프로틴바로 오 킬로그램 빼셨거든?
진짜?
어, 너도 그거 먹어봐. 저거야, 저거.
저거야? 이거 하나 주세요. 가라.
고생해.
음. 뭐야? 피골이 상접해 있나요? 간헐적 단식으로 고생하고 있나요? 굶으며 다이어트하지 마세요. 든든히 먹어도 살 빠진 도시락? 뭐야, 카메라 있는 거야 뭐야? 아, 몰라. 검색해보자. 씨. 내가 찾던 바로 그 도시락이었어. 여름 준비를 위해 네가 필요해. 피골 상접 도시락. 헉, 여기 있어요. 맛있겠다. 결제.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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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배송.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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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네가 필요했어. 오늘도 당진잼 당진잼 당진잼.
안녕하세요. 마케팅 탐구생활의 마델입니다. 오늘의 광고 매체는 페이스북. 이 페이스북 하다 보면 광고가 참 많이 뜨죠. 이 광고는 어떤 방식으로 누구에게 노출이 될까요? 페이스북 광고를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이해하기 쉽게 다시 이대리의 일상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대리가 일을 하는 사무실을 페이스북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사무실에 들어가려면 이대리가 회사에 등록이 돼 있어야 출입이 가능하겠죠? 페이스북도 그래요. 페이스북에 가입을 해서 로그인이 되어야 이렇게 페이스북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없이도 콘텐츠 열람이 가능한 네이버, 다음과 달리 에스엔에스는 로그인 기반의 매체이기 때문에 우리의 취향이나 관심사, 그리고 연령, 성별, 사는 지역까지 페이스북에 고스란히 남고 계속 업데이트가 되죠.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바로 페이스북 광고입니다. 사무실에서 전단지를 보고 구매하러 이대리가 막 달려나가는 것처럼 페이스북에서 매력적인 광고 영상을 보고 상품을 구매하거나 또 어떤 이벤트에 응모를 한다면 이 내역도 모두 페이스북 광고 데이터에 누적이 됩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이미지가 어떤 사람에게 반응이 좋은지 머신러닝 기능을 통해서 광고가 보여집니다. 또 페이스북 광고는 페이스북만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에도 노출이 되는데요. 사무실이 페이스북이고 카페테리아가 인스타그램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페이스북에 올린 광고는 인스타그램에도 노출이 되고 또 인스타그램에 노출된 광고를 보는 사람들의 반응도 데이터가 되기 때문에 이 광고가 페이스북에 먹히는지 인스타그램에 더 반응이 좋은지 페이스북이 알아서 그 노출 빈도를 조정해 줍니다. 그럼 어떤 유형의 광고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무실 안에는 이대리뿐만이 아니라 박대리처럼 여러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이대리가 심심해서 동기에게 이렇게 찾아가죠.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도 하루에도 몇 천만 명의 사람들이 콘텐츠를 올리고 서로 공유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요. 이런 활동을 유도하는 게 참여형 캠페인입니다. 우리의 제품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막 퍼뜨리고 댓글을 남기면서 우리 제품을 갖고 놀도록 하는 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대리가 박대리의 말을 듣고 이렇게 단백질 바를 삽니다. 구매를 유도하거나 회원 가입을 하게 하거나 그런 자사몰에서의 어떤 액션을 유도하는 게 바로 이 전환형 캠페인입니다. 페이스북 광고를 위해서는 이 사이트의 데이터를 추적하는 페이스북 픽셀 설치가 필수인데요. 스마트 스토어에도 픽셀 설치 가능해요. 단순히 유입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이트에서 어떤 액션, 카톡 상담을 한다던가 이벤트 페이지 보기, 장바구니 담기, 구매, 회원 가입 등 각 행동별로 유사 타겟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픽셀 없이 단순히 이렇게 핸드폰으로 홍보하기로만 광고를 하셨나요? 그러면 제대로 된 광고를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이벤트를 받기 위한 디비 사이트를 따로 만들고 있나요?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페이스북 광고 내 자체 디비 플랫폼이 있는데요. 그걸로 이렇게 제작부터 디비 문의를 받고 디비를 확인하기까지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이 다양하고 매력적인 페이스북 광고 지금 한번 도전해보세요. 구매 효율을 엄청 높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